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은하아빠입니다. 우리가 유튜브 활동을 하다 보면 다양한 어려움 같은 것들을 겪게 되잖아요. 이제 힘든 일들이 생기는 거죠. 뭐 여러 가지 자기를 힘들게 하는 어려운 점들 중에서 뭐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꼭 빠지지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악플이죠. 악플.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되면 난생 처음으로 내가 누군가에게 악플이라는 거를 받아보게 되는 경험이 많잖아요. 온라인으로 게임을 하시거나 아니면 온라인으로 글을 여러 번 과거부터 써온 경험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그나마 악플이라는 것에 대해서 몇 번 받아보기도 하고 경험도 있을 텐데, 저처럼 이제 40대가 지나서 유튜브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한 번도 이런 악플이란 거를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이 꽤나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정말 선한 마음, 선한 의지, 나는 진짜 좋은 마음을 가지고 유튜브 채널이라는 걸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심지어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고 영상을 찍고 정말 고생고생해서 편집까지 완료한 다음에 영상을 올렸는데 웬걸 악플이 달리는 거에 대해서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니 도대체 나는 이렇게 좋은 목적을 <laughs> 가지고 영상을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에 대해서 누군가 나에게 욕을 한다? <laughs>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죠. 이게 만약에 현실이었다면, 그러니까 온라인이 아니라 현실 상황이었더라면 절대로 내가 이런 걸 했을 때 누군가 나한테 악플을 달거나 욕을 하는 사람이 절대로 없을 거거든요. 만약에 제가 지금 이런 내용의 강의를 가지고 제가 어디 가서 현장에 나가서 제가 이런 강의를 했다. 누가 그 자리에서 나에게 욕을 하겠어요? 다들 뭐 응원하거나 좋은 이야기만 해주겠죠. 그런데 온라인은 서로 보질 않잖아요. 나에게 완전히 모르는 어떤 누군가에게 내가 노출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실제였다면 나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 사람들조차 악플을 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심리적인 타격을 입게 되는 거죠. 이게 사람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그냥 가볍게 넘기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이걸 정말로 너무너무 힘들어해서 내가 유튜브를 포기하는 그 첫 번째 이유가 이 악플 때문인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채널에 이제 초보 유튜버 분들이 과연 저는 악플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악플에 대한 내용을 좀 다뤄볼까 하는데요. 악플에 대한 해결책을 이야기하기 전에 내가 왜 악플을 받게 되었을까부터 한번 먼저 근본적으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일단 내가 유튜버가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한다는 그 사실 자체가 내가 누군가에게 직접 저처럼 이렇게 얼굴이 드러나지 않더라도 내가 만든 영상 혹은 나라는 이런 컨텐츠가 누군가에게 공개되는 거잖아요. 많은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되는 거예요. 나를 널리 알리는 것이 유튜버의 주 목적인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유튜버로 성공하기를 바란다면 어떻게든 나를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많이 널리 널리 알릴수록 유튜브는 성공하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구독자 아닙니까? 구독자의 숫자라는 것이 바로 그것을 말해주는 거죠. 내가 그만큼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졌다라는 뜻인데, 반대로 내가 누군가에게 많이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누군가가 나를 싫어해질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죠. 왜냐하면 세상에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만 존재할 리가 없잖아요. 그런데 현실에서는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내가 안 만나면 그만이고, 혹은 나를 싫어하는 사람과 내가 만날 일도 솔직히 별로 없어요. 그런데 유튜브라는 이 공간은 알고리즘이 어떤 <laughs> 사람이 나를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그런 것까지 따져가면서 알고리즘이 영상을 추천해 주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내 인상이 별로 마음에 안 들던지 내 목소리가 마음에 안 들다든지 아니면 내 내용 자체가 뭐 불만이든지 하여간 뭐든지 어떤 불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에게도 내 영상은 노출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이 원치 않는데, 나라는 사람을 기본적으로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누군가가. 근데 그 사람은 원치 않는 상황에서 그 영상을 봤기 때문에 일단 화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막 악플을 다는 거지. 그런 경우를 유튜버라면 겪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연예인이 겪는 그런 어려움과 비슷한 것을 유튜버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초보 유튜버 분들께서 절대로 내 영상에 단 한 개의 악플도 달려서는 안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 것 같아요. 하지만 유튜버라는 직업 자체는 악플을 받을 수밖에 없는 현실적으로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에게 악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만 되는 거죠. 그래서 유튜버가 된다는 것은 내가 누군가에게 욕먹을 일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좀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유튜버인 것이죠. 만약에 내 구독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저를 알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하게도 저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숫자도 그만큼 더 늘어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악플을 받게 되는 것은 어찌 보면 유튜버의 숙명과도 같은 것이다. 저는 그 부분을 좀 이해를 하신다면 내가 악플을 받는 것에 대해서 좀 덜 예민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악플들 내용을 보면 그게 그렇게 심한 내용이 아니에요. 그냥 뭔가 거슬렸나 봐, 영상을 보는 사람이. 그 거슬렸던 그 사람이 그거를 그냥 한 줄 쓸 수도 있는 거죠. 뭐 이 사람 컨텐츠는 뭐 좀 별론데, 뭐 목소리가 마음에 들지 않아, 뭐 말하는 속도가 너무 느려, 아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인데, 크게 나를 비난하는 것은 아니지만 마음에 들지 않는다 자기는, 그런 식의 댓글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대놓고 공격하는 것은 아닌 거죠. 그냥 내 영상이 마음에 안 드니까 그냥 한 줄 남긴 거야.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것에 대해서 너무 상처를 크게 받는 거지. 아니 내 영상이 싫다고 이러면서 어떻게 내 영상이 싫을 수가 있어? 이렇게 받아들이다 보면 의기소침해지고 다음에 영상을 제작할 때 막 그걸 신경 쓰게 된단 말이에요. 아, 다음에 영상을 만들 때는 그분이 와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 그러면 난 다음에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해서 또 뭔가 수정해서 올렸는데 웬걸 그와 비슷한 댓글이 또 달리는 거야. 내가 뭔가 또 큰 잘못을 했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점점 점점 의기소침해지고 작아지고 영상을 못 만들게 되는 상황까지 가버리는 거죠. 생각해보면 그런 악플들은 나에게 좋은 댓글을 달아주시는 그런 구독자분들의 댓글에 비해서 10분의 1도 안 되는 거죠. 한 100분의 1 되려나? 비율로 따지면 그렇게 작은 비율인 거죠, 그 악플이라는 것은. 그런데 이렇게 많은 응원들, 좋은 댓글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사람이다 보니까 그 작은 댓글들, 악플들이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기는 없어요. 저도 전혀 신경이 안 쓰인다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저는 그런 댓글을 받았을 때 두 가지 정도로 분류해서 판단을 해요. 어떤 댓글들은 분명히 내 채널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을 해주고 있는데 그 지적이 내가 충분히 공감할 만해. 그 사람이 남긴 불만이나 그런 요소들을 나도 모르고 있지는 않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류의 댓글을 다시는 분들은 저는 악플이라고 규정하진 않습니다. 그냥 좋은 말씀을 남겨주신 거죠. 나도 알고 있고 내 부족함을. 그래서 나를 어떻게 하면 더 좋게 만들 수는 없을까라고 저는 이해해요. 그래서 다음번에 아 그래, 저런 분들도 있을 수 있지, 좀 더 저런 부분은 보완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댓글 말고 그냥 내가 싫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댓글 있잖아요. 아, 저 사람은 내가 싫구나, 혹은 내 영상이 싫구나, 내 내용이 뭔가 마음에 안 드는구나. 그래서 그냥 그렇게 악플을 다는 댓글들은 저는 되도록이면 신경 쓰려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저 사람은 내 영상 몇 개 볼 것도 아닌데 뭐. 그리고서 그 댓글을 그냥 차단시켜버리죠. 그러면 다음부터 그 사람이 쓰는 댓글은 저도 못 보게 되거든요. 열심히 댓글을 달아도 제가 보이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에게도 보이지 않게 되고. 그렇게 차단을 하는 것이 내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유튜버 생활을 하시다 보면 이런 댓글들에 노출이 될 수밖에는 없거든요. 그런 것들이 초보 유튜버 분들은 특히나 저는 나이가 많은 분들일수록 더 신경이 쓰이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경험이 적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악플을 받았을 때 좀 정신적으로 힘드실 수도 있는데 되도록이면 너무 깊은 의미를 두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큰 의미를 담고 쓴 댓글이 아닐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 사람들은 그냥 재미로 다는 경우도 많아요. 그냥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시비 거는 게 그 사람들은 그냥 재미인 거지. 예, 심심한 거야. 심심하다 보니까 그냥 다른 사람들한테 댓글 달면서 그냥 본인 스트레스를 푸는 거죠. 저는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내가 너무 깊은 의미를 담게 되면 나만 손해야. 예, 나만 스트레스 받잖아. 그 사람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재미로 다른 댓글에 내가 너무 깊이 막 그걸 생각하고 막 와, 저 사람 왜 저렇게 생각하지를 내가 막 고민하면 고민할수록 그 사람에게만 득이 되는 일인 거죠. 그 악플을 단 사람은 나에게 내가 힘들 걸 바라고 썼을 거 아니야. 근데 반대로 내가 전혀 데미지 안 받아. No damage. 그런 악플 뭐 차단. <laughs> 예, 이렇게 해버리면 댓글 단 사람도 좀 허무할 거 아니에요. 아, 이 사람한테 왠지 데미지 주려고 나 댓글 달았는데 이 사람이 아무 반응이 없네? 그럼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더 댓글을 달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그런 댓글에 대해서 무심한 상태로 넘어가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이게 이제 처음에는 쉽지가 않는 건 사실이죠. 왜냐면 이런 걸 이제 경험해 본 적이 적다 보니까 초보 유튜버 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처음 이런 댓글을 받게 되면 이제 심리적으로 압박이 올 거예요. 예, 힘들고 스트레스 받으실 텐데 유튜버라는 일 자체가 그런 것들을 감당해야 되는 그런 것도 포함됐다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모든 일들 중에서 좋은 것만 가지고 있는 일은 저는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직업도 그 직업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어려운 점들이 다 있거든요. 저는 누가 아무리 성공하고 싶어도 저는 절대로 의사는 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제가 그 의사분들을 늘 볼 때마다 아, 저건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나는 저 일은 할 수 없다라고 늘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늘 아픈 사람들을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늘 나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막 기분 좋은 사람들이 아니라 늘 뭔가 고통을 받으면서 오는 사람들이 아프니까 당연히 병원에 왔겠죠. 그러니까 늘 내가 누군가 아픈 사람들, 표정이 어두운 사람들을 늘 봐야 되는 게 저는 너무너무 힘들 것 같아요. 아무리 그게 뭔가 보람이 되고 소득도 많이 벌고 뭔가 사회적으로 성공한 직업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할 수 없는 직업인 거죠. 왜냐면 나랑 맞지가 않아. 나는 그렇게 뭔가 힘든 사람들을 매일매일 보는 것이 내 정신 건강에 내가 못 버틸 것 같은 느낌? 약간 그렇듯이 모든 직업들이 그런 좋은 점과 힘든 점을 골고루 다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유튜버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당연히 유튜버로서의 장점들이 엄청나게 많을 거 아니에요. 제가 뭐 수도 없이 많이 매일매일 설명해 드리고 있듯이 유튜버라는 직업은 정말로 나에게 장점이 10개라면 단점은 1개 정도밖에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장점이 훨씬 더 많은 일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단점 한두 개 정도를 내가 너무 거슬린다고 해서 이 일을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건 너무 많은 것들을 잃어버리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악플이 내 채널에 달리는 건 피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그걸 막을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생기면 올 것이 왔구만. 유튜버란 이런 거지. 내가 악플이 달릴수록 유명해지고 있다는 뜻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심한 건 차단하고, 그리고 적당히 괜찮은 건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저는 악플을 그냥 유튜버라면 당연히 견뎌내고 극복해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초보 유튜버분들이 처음에 악플을 딱 받으셨을 때는 분명히 이제 힘드시겠죠. 스트레스도 받고 힘드실 텐데 그런 것들을 잘 이겨내시다 보면 나중에는 이제 좀 그런 거에 무뎌지는 타이밍이 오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아, 악플 뭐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는 그런 시기가 분명히 오니까요. 그때까지 조금만 좀 심리적으로 너무 부담을 가지 마시고 그런 거를 좀 가벼이 넘기시면 어떨까 해서 오늘 이런저런 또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를 주저리주저리 또 떠들어 봤는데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